오늘의 TMI, 오늘의 TMI 뭐예요? 오늘의 TMI.
우리 오늘 특별하게 우리 데뷔 초처럼 4명이서 같은 차를 타고 왔잖아.
그거 진짜 TMI다.
오랜만에 살짝 불편했다. 그지 않아요?
아니,
야, 내가 제일 불편했어.
아니, 형!
너.
야, 맨 뒷자리가 얼마나 멀미가 심한 줄 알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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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저는 이게 내가 좀 이상한 사람이 될 수도 있는데 카톡 안 읽씹을 하면 뭔가 나랑 밀당을 하려고 하나 보다.
자의식 과잉이에요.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육땡에서 잘생긴 타 아이돌을 보며 소리 지르는 에비뉴, 서운하다, 서운하지 않다.
어이없을 것 같아. <laughs> 와. 아니 근데 전 서운하지 않다요. 왜냐면 아육땡을 많이 나가봤는데 진짜 잘생긴 아티스트분이 지나가죠? 그러면 남자인 저도 와 하게 돼요. 사람이라면 약간 자연스러운 그런 뭔가 반사적인 그런 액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 때문에 짜증나.
아, 그게 싫어요?
왜 그 남자를 보고 있어?
오!
아, 우리만 봐야지.
근데 우진 씨 앞에 이렇게 빡 지나갔어.
아니, 그래도 비켜야지.
엥?
아, 지나가면 이렇게 피해?
형, 그건 뭐야?
그러면 잘생긴 사람이 지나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
예. 이렇게?
가다가 막 이렇게 치우고
야, 에비뉴 힘들다, 야.
치우고.
시선은 고정.
그게 진심이지, 우리에 대한. 만약에 형이 이렇게 서 있어. 근데 이렇게 지나가. 근데 형 보다가 봤는데 이렇게 따라가. 와.
따라가면 나 이제 이러고 있지.
아, 따라가는 건 좀 그렇다. 우와, 야, 진짜 잘생겼다. 이건 괜찮아요.
아, 우와 정도는 나도 인정.
아, 이건 사람이잖아요. 사람인데 어떻게 잘생긴 거 보고 잘생겼다 하지. 그러면 잘생긴 거 보고 진짜 못났다 이럴 수 없잖아요.
아니, 그럴 필요는 없지만 그냥 이렇게 있어야지.
속으로는 와, 진짜 개 잘생겼다 막 이렇게.
아, 야, 난 숨기는 게 더 싫어.
그럴 순 있어. 그냥 마음속으로 잘생겼다 이렇게 하면 충분히 되잖아.
그지 그지.
굳이 뭐.
그러면 잘생긴 사람이 지나가면 이렇게 대휘랑 저랑 같이 첫날에
아니, 그게 아니라
룸투어 이렇게 하다가
혼자서 그냥 손이 찧었나 봐요. 손이 찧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안 열려가지고 아 뭐야 팍팍 했는데 네.
아, 하다 팍 꼈구나.
아! 이렇게 된 거예요.
진짜 이만큼 없어. 지금은 뭐 없어. 근데 그 아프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스트레스 받는다고 저렇게 누워서 이렇게 굳이 굳이 나한테. <laughs> 근데 진짜 한 20분 동안 나를 보면서 이렇게 누워있더라고.
부상투혼, 부상투혼.
진짜 후장투 킹 받아가지고 사진 찍었습니다.
아니, 이 다음 사진은 대체 뭔가요?
이건 독일이요.
아!
버려졌을 때.
차량 문제가 많았죠, 이때.
그러니까 퇴근을 하셔야 된대요. 저희를 호텔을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기는 돈 받은 만큼만 일한다. 그러니까 그 시간 다 할당했으니까 자기 가겠다.
그래서 공터에 갑자기 내려주셔가지고
갑자기 버려졌어.
그 순간에 갑자기 사진 좀 찍어달라더니 갑자기 이런 포즈를 잡고
근데 진짜 갑자기였어.
도대체.
진짜 갑자기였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는 어이가 없음을 이제 그걸로 표현한 거죠.
나는 슬플 때 아크로바틱을 한다.
난 슬플 때 브릿지를 해. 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진이가 찍어줬어.